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삶으로 등불을 밝히라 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이 바알세불의 능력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무리 중에 한 여자가 예수님의 어머니가 복됨을 말하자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무리가 모였을 때 예수님께서는 표적을 구하는 악한 세대를 책망하시면서 요나의 표적밖에 보일 표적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다고 말씀하시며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니 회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 여왕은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먼 땅에서 찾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솔로몬보다 더 큰 예수님의 지혜를 거부하고 있음을 말하면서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몸의 등불은 눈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내 속에 있는 빛이 어둠이 아닌지 살펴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온몸을 밝혀서 어두운 부분이 하나도 없다면 마치 등불이 그 빛으로 너를 환하게 비출 때와 같이 내 몸은 온전히 밝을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어머니에 대한 여자의 평가는 자녀의 업적이나 능력으로 존경받는 문화를 반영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으로 실현되는 하나님 나라는 혈연이나 지연에 의해 세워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는 자가 복이 있고 실현됨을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음을 말씀하신 예수님, 요나보다 크신 예수님, 솔로몬보다 크신 예수님, 내 속에 있는 빛을 확인하길 원하시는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패역한 시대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세대였습니다. 바울의 표현처럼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들은 지혜를 구하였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또한 남방의 여인인 스바의 여왕도 지혜를 배우기 위해 남방 이국으로부터 왔는데, 반면 자칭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은 형벌을 받아 마땅한 일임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등불을 눈으로 규정하십니다. 빛이 등불을 통해, 즉 예수님의 사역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좋은 태도를 통해 몸에 들어와 몸을 빛으로 채웁니다. 눈의 상태에 따라 빛이 들어오고 들어오지 않는 것이 결정납니다. 빛으로 채워진 사람은 다른 사람들을 어둠의 인생에서 빛의 인생으로 인도하며 빛의 인생은 말씀에 순종하는 인생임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내 등불이 세상에 화려하고 추악한 빛을 소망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만 소망하고 바라보길 소망합니다. 내 삶의 등불이 꺼지지 않도록 말씀과 기도로 깨어나길 소망합니다. 눈에 보이는 표적과 현상만을 추구하는 미련한 인생이 아닌 예수님의 말씀을 믿음의 눈을 열어 확인하며 착하고 의로우며 진실함으로 살아가길 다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